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볼륨을 조금 올려주실래요? 디모데후서 <clears throat> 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어, 복음 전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이란 제목으로 어, 이번 주와 다음 주에 어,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지난 주일날 어, 여덟 번째 가족 이웃 초청주일을 어, 가졌습니다. 통계를 <clears throat> 내보니까 어, 백오십사 명의 우리 태신자들이 오셨고 총 오십육 명이 어, 결신카드를 어, 작성하셨습니다. 그리고 결신카드에 보면은 교회에 출석하겠다라고 체크하는 란이 있는데 거기에 열여섯 명이 체크를 했습니다. 초청주의를 <clears throat> 할 때마다 참으로 놀라고 감사하게 되는 것은 우리 성도님들이 한마음 또 한 뜻이 되고 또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따라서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참 제가 <clears throat> 하이교회 목사로서 보람되고 또 너무 감사하고 또 이런 교회에서 사역할 수 있어서 또 이런 분들과 동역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어, 함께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열매를 얻었던지 얻지 못했던지 에, 최선을 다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 또 복음 전하는데 함께 동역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힘써주신 우리 성도님들 진심으로 에, 감사드립니다. 오는 주일에 <clears throat> 전도 시상식을 어, 하려고 합니다. 늘 해왔던 것이지만은 <clears throat> 상을 주는 것은 항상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위해서 천국에서 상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찾는 자에게 항상 주실 상을 예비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하면서 예배드리고 십일조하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물론 우리가 해야 되는 일도 많지만은 또 우리 마음에는 기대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 어떤 기대냐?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받아야 되겠다. 하나님 주시는 상을 받아야 되겠다. 상을 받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 예, 교회에서 이렇게 전도 시상을 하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예비하고 있는 상에 비하면은 아주 새발의 피와 같은 그런 것입니다. 그냥 상징적인 작은 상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더 큰 상을 예비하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께 상을 많이 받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상을 받으면 기분이 좋고 또 더 열심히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전도자가 받는 복에 대한 말씀을 어, 나누겠습니다. 첫째, 전도자에게 주시는 복은 순종의 기쁨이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고 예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보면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 어, 승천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명령하신 거죠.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우리식으로 표현하자면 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유언과 같이 쓴 이 디모데후서, 순교를 몇 개월 남겨두지 않고 쓴 이 마지막 편지에서 자신의 그런 복음으로 낳은 아들 디모데에게 명령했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하고 명령을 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참 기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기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의 마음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다. 특별히 우리가 전도할 때 하나님께서 전도하라고 하신 명령, 예수님이 전도하라고 하신 이 명령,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도하라고 한 명령, 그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했지만은 이것이 곧 성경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이기도 합니다. 이 명령에 순종할 때 그 우리 마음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것들을 전도하면서 많이 느꼈을 거예요. 분명히 전도를 하려고 하면 마음에 부담이 돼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고 또 전도하는 사람을 차, 찾아가기 전에 기도하고 그 마음을 열어달라고 기도하고 초청주일에 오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전도하려고 하면 기도를 안 할 수가 없죠. 네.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는 부족하기 때문에 기도하게 되고, 또 그렇게 기도함을 통해서 어떻게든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명령의 말씀들을 순종하려고 나름대로 몸부림을 치는 것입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참 우리 마음에 기쁨이 있어요. 아, 전도를 하고 돌아올 때 우리의 마음에 기쁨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초청장을 나누고 돌아올 때 마음에 기쁨이 있습니다. 어렵게 초청장을 내밀었는데 아, 기쁘게 내가 초청주일에 꼭 가겠다고 약속해 주는 사람들을 만나면 마음에 기쁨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는 큰 기쁨이 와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그 사울을 책망하셨을 때 주신 말씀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순종을 기쁘게 여기십니다. 순종이 제사예요. 순종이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될 귀한 우리의 신앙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일에서 예배드리는 일이나 봉사하는 일이나 예물을 드리는 일이나 전도하는 일이나 서로 사랑하는 일이나 정직하게 사는 일이나 모든 일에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순종하려고 몸부림치면 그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복이 큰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전도자에게 주시는 복은 열매 맺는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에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을 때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고 했습니다. 물론 우리가 성도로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의 제자로 따라가면서 맺어야 될 열매가 많이 있습니다. 사랑의 열매들이 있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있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열매는 역시 복음의 열매입니다. 이 생명의 말씀을 전해서 복음 안에서 낳은 자녀들이 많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영혼의 열매죠.
사도 바울은 그런 열매들을 너희는 나의 면류관이다, 그렇게 너희는 나의 자랑이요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이다고 그렇게 데살로니가 전서에 보면은 그 성도들을 그렇게 축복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데살로니가 그 성도들을 통해서 바울이 느끼는 기쁨이 그렇게 큰 것이죠. 데살로니가에는 바울이 불과 세 안식일을 머물렀다 했거든요. 세 안식일, 이 주 내지 삼 주, 최대로 잡아도 삼 주고 안식일을 기준으로 하면 두 주밖에 되질 않습니다. 그 짧은 기간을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고 또 핍박이 있었기 때문에 데살로니가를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불과 이 주, 삼 주를 머물러서 복음을 전했는데 거기에 믿는 자들이 생기고 교회가 생겨나게 된 거예요. 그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 초대교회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핍박을 받았거든요. 어려움을 겪었거든요. 예수님을 믿는 신앙 때문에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그 신앙을 버리지 않았어요. 복음의 씨가 떨어지니까 그렇게 무섭게 그 믿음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핍박이 있다고 전도가 안 되는 게 아니고, 핍박이 있다고 신앙이 안 자라는 게 아니고, 핍박이 있어도 전도는 되고, 핍박이 있어도 말씀이 떨어지니까 그 영혼이 믿음이 자라고 핍박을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그렇죠? 사도 바울의 그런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바라보는 그 사도 바울의 마음을 생각해 보면은 어느 부분에서는 이해가 돼요. 이해가 돼. 왜? 제가 우리 교회에 이렇게 신앙생활을 우리 교회에 와서 예수 믿고 믿음 생활하는 그런 성도들을 보면은 너무너무 마음이 기쁘거든요. 예배 자리에 앉아 있는 것만 봐도 마음이 너무너무 흡족하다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명절이 돼서 자녀들이 와가지고 식탁에 이렇게 쫙 둘러 앉아가지고 아들, 며느리, 손자, 딸 이렇게 와가지고 쫙 둘러 앉아가지고 같이 밥 먹을 때 가만히 그 뭐 앉아만 있어도 기쁘잖아요. 예? 나랑 똑 닮은 아이들이 아들도 닮았고 딸도 닮았고 손자들도 닮았고 똑 닮은 아이들이 이렇게 상에 둘러 앉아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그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마음이 흡족하고 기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그런 거예요. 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예배 자리에 와서 앉아 있는 것만 봐도 하나님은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제 마음이 이렇게 기쁜데 하나님이 어떻게 안 기쁘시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그 복음 전해서 핍박 가운데서도 믿음 생활 잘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그 바울의 마음에 얼마나 큰 기쁨이 여러분 있었겠습니까?
전도해서 영혼의 열매가 맺히고 믿음 안에서 잘 자라가는 걸 볼 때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또 우리에게도 그게 너무 큰 기쁨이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 전도의 열매가 많아서 제가 참 어깨를 펴고 삽니다. 다음 주에 노회가 있어요. 노회. 진주 노회가 있는데 노회 가면은 목사님들이 옆에 와요. 요새 하이교회는 어째 그리 전도가 잘 되노? 이러시거든요. 궁금해하십니다. 우리 교회를 궁금해합니다. 어떻게 전도를 하고 있는지를 궁금해합니다. 어떻게 사람들이 교회를 이 시대에 이 코로나 때문에 예배도 정상적으로 못 드리는 교회들도 많은데 아직도 오후 예배를 안 드리는 교회들이 있더라고요. 도시에는. 근데 어떻게 이런 때에 초청주일을 하며 또 어떻게 이런 초청주일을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또 모이며 어떻게 또 그렇게 전도의 열매가 생기며 어떻게 성도들이 또 그렇게 전도하자고 한다고 그렇게 죽기 살기로 또 성도들이 다 같이 한 마음이 돼서 전도를 하며 목사님들이 모든 것을 요즘에 궁금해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교만해지지 않으려고 무척 애를 쓰고 있습니다. 또 말을 또 하기 시작하면 나는 그냥 우리 교회에 있었던 일을 얘기하는 건데도 불구하고 그게 또 너무 큰 자랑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말하면 또 너무 자랑친다고 얘기하실라나, 너무 교만하게 보일라나 신경이 쓰이면서도 마음 한편에서는 우리 교회에 이렇게 복음의 열매들이 많고 또 우리 성도님들이 열심히 뭔가 한 영혼이라도 얻어보려고 또 순종하고 애쓰는 그런 모습들 때문에 제 마음속에도 너무 큰 기쁨이 있습니다. 전도의 열매는 목회의 자부심이죠. 기쁨입니다. 영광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지를 생각하니까 제 마음에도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여러분도 이번에 초청주일에 <clears throat> 성공도 하고 실패도 하고 했을 거예요. 꼭 오겠다고 막 몇 번을 다짐을 받아놨는데 탁 배신 때리는 사람 있죠. 그날 아침에. 마음이 아파요. 그죠? 예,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도 이 전도라고 하는 것은 어, 벽돌 백 장을 올리는 거라고 생각해야 돼요. 벽돌 백 장을 쌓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한 번 찾아가고 두 번 찾아가고, 비록 그분이 예배당에 오지는 않았지만은 교회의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께 마음의 문을 열고 복음의 마음의 문을 여는 거예요. 내가 한 번 찾아감으로써 벽돌 한 장을 쌓아 올리는 거예요. 백 장이 되면 이제 그분도 예수 믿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 오지 않았다고, 초청주일에 참석하지 않았다고 나는 열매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 한 영혼을 위해서 했던 수고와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열매는 이렇게 귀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열심히 찾아가고 기도해서 또 그분들이 초청주일에 또 왔을 때 얼마나 기쁩니까? 그죠? 기쁘지 않습니까? 다 와서 앉아, 앉아 있는 모습을 보면은 야, 참 감사하죠. 너무너무 기쁘죠. 전도의 열매를 많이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풍성하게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야죠. 초청주일에 참석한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그 영혼이 예수님을 믿고 정말 거듭나는 그런 천국의 백성이 되도록 여러분 간절하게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멈추지 않아야 돼요. 그 전도자에게 주시는 복이 뭐냐? 열매 맺는 복이죠. 사도 바울은 비록 마메틴 지하 감옥에서 마지막 디모데를 만나지 못하고 이 마지막 편지를 보내고 순교를 하게 되었지만은, 그러나 바울의 마음속에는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달려갈 길을 마치고 내가 믿음을 지켰다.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제 나를 위하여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할렐루야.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기다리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할렐루야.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실 영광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비록 사람들이 볼 때는 감옥에 갇혀 있고 사람들이 볼 때는 한평생 복음 전했는데 순교를 당하다니, 예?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 정도로 열심히 봉사하고 수고했으면은 아, 저 하나님이 좋은 집도 마련해 놓으시고 좋은 차도 한 대 사 놓으시고 그렇게 좀 부귀 영화를 이 땅에서 좀 누리다가 천국에 데려가시면 되는데, 한평생 복음 전한 그 종을 그렇게 감옥에 가둬서 순교를 당하도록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꼭 저주를 당한 것 같이 그렇게 여겨졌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이 복음서를 통해서, 사도행전을 통해서, 바울의 많은 서신서들을 통해서 바울은 한 번도 자기가 그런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비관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그런 처지에 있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의 마음속에는 그가 복음을 전해서 세워졌던 교회들, 믿게 된 많은 영혼들, 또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실 영광의 면류관들, 그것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바울의 마음속에는 너무너무 큰 기쁨이 그의 마음속에 충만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도 이런 많은 영혼의 열매를 어, 얻어서 그 영혼의 열매가 주는 기쁨, 그 열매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광의 면류관에 대한 소망, 그것에 대한 기쁨과 기대, 그런 마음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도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도자에게 주시는 복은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 이하에 보면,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바울은 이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뭘 두려워했느냐? 자기가 말 잘하고 지식이 많은 이것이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오히려 방해할까 봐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내가 너무 지식으로 자랑하고 뭔가 사람들을 말로서 설득을 해내고 내 말 잘하는 걸로 저 사람을 전도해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오히려 약화되고 훼손되고 내가 두드러지게 될까 봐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전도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말을 잘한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내가 어떤 것을 논리적으로 설명을 잘한다고 해서 복음이 전해지는 게 아니에요. 따라합시다. 복음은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전파된다. 할렐루야. 복음은 오직 성령으로 말미암아 전파되는 거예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든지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든지 우리가 복음을 전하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것은 다 성령의 역사로 전파되는 거예요. 바울이 복음을 전해서 한 영혼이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게 되든지 우리가 복음을 전해서 한 영혼이 거듭나게 되든지 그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일하심과 성령의 나타남으로 이 복음이 전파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이런 성령의 능력을 맛보는 것이죠. 성령의 역사는 결코 어떤 특별한 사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성령의 역사는 누구에게 주시느냐? 순종하는 자에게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순종하면 그 현장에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나와 같이 말도 잘 못하고 말주변도 없고 부족한 자를 통해서도 사람이 설득이 되고 예수 믿을 마음이 생기고, 나는 말을 그렇게 잘하지도 못했는데 교회를 오고 또 말씀을 듣고 변화되고, 그것은 바로 다 성령의 은혜와 역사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디모데 아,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따라합시다. 누구든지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누구든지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 그랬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믿어지고 그분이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이 믿어지는 것은 성령의 역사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런 것들을 허무맹랑한 이야기로 취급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이 믿어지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믿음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올해 우리가 이렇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 서른아홉 명이에요. 서른아홉 명. 개인적으로 제가 만나서 또 여러분을 통해서 이렇게 연결된 분들도 있고 이런저렇게 연결된 분들을 개인적으로 만나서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 서른아홉 명. 할렐루야. 적지 않은 인원이에요. 올해 오십 명 목표였거든요. 우리 주보에 보면 오십 영접운동이라는 그게 있잖아요. 서른아홉 번 이제 아홉 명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데, 근데 참 신기해요. 복음을 전하고 같이 영접 기도를 하면 꼭 요즘에 영접 기도를 우리 전사님이 다 녹음을 합니다. 영접 기도 한 걸 다 녹음을 해요.
그 저는 참 신기한 거예요. 나는 그렇게 말을 잘하는 사람도 아니고 부족한 게 너무 많은데 어떻게 이렇게 그냥 복음을 뭐 엄청 뭐 잘 전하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있는 그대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전하는 것인데 어떻게 그들이 믿겠다고 하고 영적 기도를 따라하는 것일까? 복음을 전하고 올 때마다 기쁘고 신기하고 감사해요. 나를 통해서, 나와 같이 부족한 자를 통해서 복음이 전파된다는 게 너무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기도하는 거죠. 만나러 갈 때마다 하나님, 내가 지금 만날 사람이 어떤 형편과 사정과 어떤 고민 속에 있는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분의 이야기를 들을 때에 어떤 말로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될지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지혜를 달라고 어떤 말을 해야 될지 가르쳐 달라고 그 성령을 의지하면서 그 기도하면서 그렇게 가는 거예요. 무슨 설교 대본을 써서 갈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 만나서 들으면서 성령님께 계속 집중하는 거죠. 하나님, 내가 무슨 말을 해야 합니까? 이분이 가지고 있는 고민이 뭡니까? 더 말 못할 어떤 사정이 있는 것은 아닙니까? 어떤 말을 해야 합니까? 계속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주시는 그런 마음을 따라서 조언하고 복음을 전하는 거죠. 그러면은 내가 그 마음을 백 퍼센트 인간적으로 무슨 제가 그 마음을 꿰뚫어 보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나 기본적으로 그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그 영혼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고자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고 은혜 주시는 대로 전하는 거죠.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믿을 마음을 주시고 영적 기도를 따라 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거죠. 할렐루야. 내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마다 경험하게 되는 것은 성령께서 이렇게 역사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거죠. 나를 사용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거죠. 너무 감사한 일이죠. 이 복음을 한 영혼이 나를 통해서 이렇게 살아난다는 것, 예수님을 알게 된다는 것, 영원한 생명의 씨가 그 마음에 떨어진다는 것, 너무너무 놀라운 일이죠. 그런 귀한 사역에 쓰임 받을 수 있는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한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항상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기도로서 성령의 나타나심을 간구하고 내 능력이나 내 말 잘하는 것이나 그런 것으로 사람이 설득되는 것도 아니고 오직 성령님께서 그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내가 비록 부족하고 말을 잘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변화시켜 예수 믿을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예배 드릴 때에 그 마음에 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달라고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나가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변화의 역사가 나타나고 참 예수님을 믿고 은혜를 받으면 봉사하고 싶은 마음, 예배 드리고 싶은 마음, 자기의 것을 아낌없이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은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 받으면 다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더 큰 은혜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사람도 전도를 못하면은 한 명이라도 꼭 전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좀 도와달라고 좀 간구해야 돼요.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야 돼요. 한 영혼이라도 전도를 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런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한 명을 전도한 사람은 다섯 명을 전도할 힘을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다섯 명을 한 사람은 열 명을 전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열 명을 전도한 사람은 백 명을 전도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더 큰 은혜를 사모하는 거예요. 사모하는 자에게 만족해 하신다 그랬어요. 성령의 은혜는 사모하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거예요. 가만히 사모하지도 않고 그렇게 해가지고는 은혜가 오는 게 아니에요. 사모해야 돼요. 아이들도 뭘 원하면은 자기 사모하는 것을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간절히 원하는 게 있을 때에 그 부모가 그 간절히 원하는 것을 들어줄 때 그 부모의 마음에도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 자녀가 그렇게 원하는 것을 자녀가, 아, 부모가 힘을 써서 해줄 때 그 부모의 마음에 기쁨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우리 마음속에 간절한 소망이 있을 때 그 간절한 소망을 채워주시고 은사를 주시고 복을 주실 때 그 하나님의 마음에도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더 큰 은혜를 사모하고 또 어떤 특별한 사람만 하나님께 쓰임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게 되고 그 인생이 존귀한 인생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